요한복음 21장 18절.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 띠고 원하는 곳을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 띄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. 내가 젊어서 스스로 띠 띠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다는 것은 젊어서는 내 마음대로 생각대로 살았다는 것입니다. 그러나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예언했습니다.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라. 복수형으로 양팔을 벌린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죽으신 십자가를 의미하고 있습니다. 요한복음 21장 19절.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러라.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, 예수님께서는 베드로가 자기 희생을 통해서 제자가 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. 이 예언대로 주후 64년에 베드로는 네로 황제의 박해를 받아 복음을 전하다가 지금의 바티칸에서 십자가에 거꾸로 못 박혀 순교를 당했습니다. 다시 말하면 베드로처럼 자기를 희생해야 내 양을 먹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하나님께서 정하신 열매 맺는 법칙은 자기 희생입니다. 예수님께서는 택하신 자들의 구원을 위해서 자기를 십자가에서 희생하셨고 그 결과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었습니다. 로마서 5장 19절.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. 희생의 본을 보이신 예수님이 친히 말씀하십니다. 요한복음 12장 24절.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. 나의 시간, 재능, 물질, 건강 모든 것은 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하나님의 것입니다. 예수님을 위해서 한 알의 밀알이 되어 있는 곳에서 나를 희생하여 좋은 열매를 맺게 되기를 축복합니다.